네, 여러분.
네.
제가 문제 하나 낼 테니까 맞춰보세요.
네.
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거에 대한 공통점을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해, 고양이,
이상해 씨.
이상해 씨.
<laughs>
이상해 씨.
강아지, 박치기, 노숙자, 피해자, 손가락, 김칫국. 자, 이거 공통점
정답.
뭐예요?
뭡니까?
세 글자.
<laughs> 예,
일단은, 오.
네.
비슷해요, 비슷해요.
그것도 맞습니다. 그것도 일단은 맞습니다.
예. 아, 역시 지니어스예요.
네네.
진짜.
야.
공통점은 실제로 있는 사람 이름입니다.
뭡니까? 아, 그게요?
이상해, 고양이,
고양이가?
어머, 어머.
강아지, 김칫국, 뭐 노숙자, 박치기 다 지금.
와.
와.
부모님이 그렇게 이름을 지어줬나 봐요?
야, 노숙자 너무 심했다, 진짜.
와. 네.
아, 저는 주변에 예전에 어릴 때 하늘나라라는 친구가
아.
오, 늘나라.
있었어요.
와.
하늘나라라는 친구가 있었는데, 이런 경우 되게 예쁘잖아요.
그것도.
예쁜 이름이잖아요.
네.
네.
제 군대 동기가 이름이 수왕이고요.
네네.
성이 함이에요. 함수왕이거든요. 함수왕인데 더 웃긴 거 뭔지 아세요? 수학교육학과 나왔어요. 수학 선생님이에요, 수학 선생님.
함수 왕인데 수학교육학과.
이름처럼 갔어요.
와.
와.
네. 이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하나 드릴 게 있습니다.
나 알아요. 나 원래 본명 아는데.
제가 2년간 불린 이름이 이애기였어요.
<laughs> 이게 진짜 실제로 이애기 씨였어요. 아, <laughs>
얘기를 하자면 좀 길어요. 좀 약간 저에겐 굉장히 슬픈 얘기인데, 뭐, 좀 어쩔 수 없는 이제 가족의 어떤 그 환경이 좀 있어가지고, 이름이 이애기였어요.
이 애기. 네. 그래요?
2년간.